네, 우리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추석 명절을 끝내고 바로 오셨을 텐데 어떻게 추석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네, 가족분들과 함께 좋은 시간들 많이 가지셨죠? 또 유튜브 상에서 함께 기도해 오신 여러분도 또 환영과 또 문안의 인사를 전하는 바입니다. 우리 누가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같이 읽어요. 시작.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자, 우리 지난주에 제가 뭐 좀 언어 유희, 그래서 자기나 잘하는 성도가 되자 이렇게 했는데, 그 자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잖아요. 그럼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게 되는데 그때 제자들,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를 때에는 억지로 하지 않고 자발적으로 따릅니다. 그러니까 신앙은 억지로 하는 것 아니고 기다려 주셔야 돼요. 그들이 주님을 자발적으로 따를 때까지 말입니다. 그게 이제 자이고요. 그렇게 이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얼굴을 좀 상상해 보면 굉장히 기쁨이 충만하죠. 기이고요. 그리고 그들은 다만 주님을 자발적으로 그리고 기쁘게 따를 뿐만 아니라 실제로 자기의 것을 주변 사람들과 함께 나누면서 주님을 따르게 되기 때문에 자기나 잘하는 성도는 진짜 잘하는 성도다, 뭐 이렇게 언어 유희해가면서 말씀을 전한 바 있습니다. 오늘 우리 오늘 본문 좀 살펴보기 전에 제자들의 얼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얼굴을 좀 한번 상상해 보실 수 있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얼굴은 오늘 어떤 얼굴인지 한번 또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거기 자발적이고 기쁨 가득하고 나누면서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모습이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여러분의 얼굴은 어떻습니까? 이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 등장하는 그런 한 농부 소작인의 그런 얼굴에 있는 가득한 웃음, 여러분도 얼굴에 가득하게 가지고 계십니까? 어두워서 잘 안 보이긴 한데 아마 그럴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렇게 기쁘고 자발적이고 기쁘고 그리고 막 나누면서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 그런데 제자들의 길이 그렇게 평탄하기만 할까? 오늘 본문 이어지는 육 장 일 절부터의 본문은 그것이 꼭 그렇지만은 않다 하는 것을 우리로 알게 합니다. 제자들의 얼굴은 기쁨으로 가득해요. 그런데 그들을 바라보는 세상의 얼굴은 찡그린 얼굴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잘 믿으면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 얼굴 찡그리면서 쳐다볼 거예요. 제자들의 입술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기쁨과 찬양의 노래가 가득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을 향한 세상의 입술에는 비방과 비난이 가득해요. 자, 누가복음 오 장 삼십 절 말씀 보십시오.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어떻게 합니까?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자발적으로 기쁘게 나누면서 주님을 따르는 이들을 향하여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무엇을 하는가 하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말하게 되지 않습니까? 이게 일상적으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리고 어쩌면 이 세상 사람들은 어쩌면 예수 믿는 우리에게 별로 관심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비난과 이 비방은 어디에서부터 오는가 하면 가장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어, 좋게 좀 쉽게 말하자면 여러분 가까이서 신앙하는 교인들로부터 이런 비난과 비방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여러분이 예수님 잘 믿고 예수님 제자로, 참된 제자로 자기나 잘하면서 주님 따라가다 보면은 이런 비난과 이런 조롱 섞인 목소리들을 여러분은 자주 듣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참된 제자의 숙명이에요. 피해갈 수 없습니다. 뭘 해도 비방을 받아요. 뭐 잘하면 잘한다고 비방하고 못하면 못한다고 비방을 합니다. 예전에 제가 우리 친구 목사님, 목사 어느 교회에 담임 목사로 부임해 가시게 되셔가지고 거기 이임 예배에 이제 함께 이제 참석해서 예배를 같이 드리고 있는, 드리고 있는데 목사님들 많이 오셔서 축사도 해주시고 뭐 말씀도 전해주시고 격려사도 해주시고 이렇게 하는데 한 목사님의 축사가 굉장히 시간이 많이 지난 지금에도 벌써 한 십오 년, 십육 년 지난 이야기인데 지금도 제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아있는데 이제 목사님이 그 교회에서 목회하면서 뭐 어려움이 많이 있겠죠. 그런데 자칫 어, 사람들의 시선으로부터 좀 벗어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모님도 어려울 것이다 이러면서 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떤 얘기를 하셨는가 하면은 사모님 참 어려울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옷을 잘 입고 교회에 가면은 사치스럽다고 사람들이 수군거리고 옷을 못 입으면 뭐라고 합니까? 패션 감각 없다고 사람들이 쑥덕인다는 거예요.
열심히 사역하면 사모가 너무 설친다, 너무 나댄다 하고 비방하고, 가만히 있으면 사모는 대체 뭐하고 있느냐 이렇게 비방을 한다 하고요. 예배당 앞에 앉으면 너무 나선다고 빈정대고, 뒤에 앉으면 성도들 감시한다고 <laughs> 뒤에 앉아가지고 성도들 감시한다고 그렇게 투덜댄다고 해요. 그러니까 뭐 예, 이렇게 해도 욕먹고 저렇게 해도 욕먹는다 이런 얘기를 들려주셨는데, 참 성도로 살아감이 이처럼 쉽지 않은 것임을 알게 해주는 얘기가 아닌가 하고 생각해 보겠어요. 그것이 어찌 사모님들만의 어려움이겠습니까? 예수님 잘 믿고 따르는 제자들의 어려움 아니겠어요? 오늘 우리 본문 육 장 다 읽지는 않았지만은 예수님은 죄인들과 함께 먹고 제자들도 같이 먹고, 제자들 손 안 씻는다고 비방받고, 제자들 왜 금식하지 않느냐고 비방, 비난받고, 안식일에 이삭을 잘랐다고, 안식일에 사람들 병 고쳐줬다고, 또 세금 안 낸다고 근거 없는 비방과 비난을 사람들로부터 받으면서 예수님은 뚜벅뚜벅 예수님이 걸어가셔야 될 그 길을 걷고 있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도 마찬가지로 그런 비난과 그런 조롱과 그런 이 비난들, 그 비방들 다 들으면서 그렇게 주님을 따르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돼요. 우리 말이죠, 왜 예외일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이런 거 일, 이런 일 당하면 막 분개해가지고 어찌할지 몰라가지고 막 다, 맞닥뜨려 싸우거나 자신의 본전을 드러내는 일들이 있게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참된 제자들도, 아니 심지어 예수님도 그런 비난과 비방의 대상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할 때 우리는 좀 세상과 다른 방식으로 이런 비난과 이런 비방을 대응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꼭 기억하세요. 꼭 기억하세요. 비난과 비방하고 험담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존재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보다 나을 수는 없잖아요. 그것이 우리가 그 가운데 호흡하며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그들의 일을 하게 내두세요. 그건 우리의 소관이 아닙니다. 그거 어떻게 해볼 방법이 없어요. <laughs> 아니 이유도 없고 뭐 옷 잘 입는다고도 욕먹고 옷 못 입는다고 욕먹는데 그걸 어떻게 합니까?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하는 것입니까? 그냥 놔둬요. 그냥, 그냥 비난하고 비방하게 놔두십시오. 그건 그들의 일이니까 그들의 일을 할 것입니다. 다만 여러분은 여러분의 일을 하시면 돼요. 이런 비난과 비방이 찾아오면 맨 처음에 좀 당황하죠. 그래서 당사자와 더불어서 다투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는데 소용없습니다. 언제나 그런 일은 있기 마련이고 그들은 그 일을 위해서 거기 있는 거예요. 그냥 하게 놔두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일을 하시면 돼요. 두 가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하는 이 비난을 대응하는 제자들의 반응 두 가지로 확인해 볼 수 있겠는데, 첫째는 침묵하라는 겁니다. 침묵하라.
여러분, 그런데 재미있게도 이 비난하는 자들의 말이 사실이기도 합니다. 왜 너희, 너희들은 혹은 예수님과 너희 제자들은 안식일에 이삭을 잘라 먹느냐? 이거 맞잖아요. 맞는 말이잖아요. 그럼 잘라 먹었잖아요. 아닌 건 아니, 아, 긴 건 기잖아요. 그런데 제자들이 보인 반응은 어떤 건가 하면 비난하는 자들에게 암묵적인 동의를 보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요. 왜 너희들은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 했는데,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했는데 왜 밀밭 사이를 거니면서 그 이삭을 잘라 먹어 일을 하느냐? 들으니까 맞는 얘기 같아. 그래서 어쩌면 그냥 암묵적인 동의를 하면서 맞아, 왜 우리가 그랬지? 너무 배고프다고 안식일을 범해버렸네? 아마 그렇게 생각하면서 침묵을 지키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부정적인 이야기 들으면 오염됩니다. 여러분 진짜 그럴 것이라고 생각해요. 스스로 생각하게 됩니다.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아요. 칭찬 백마디 해도 소용없습니다. 여러분 비난하는 욕 한마디 들으면 칭찬 백마디 들은 건 기억도 나질 않아서 그 한마디 부정적인 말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하는 게 사람들의 인지상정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영향을 받는다고요. 맞아, 우리 안식일을 범했나 봐. 맞아, 우리 형편없는 사람인가 봐. 아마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비난하거나 부정적인 말들을 늘어놓게 되면 여러분도 영향을 받아서 혹시 그 말이 맞을지도 몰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의기소침해지기 쉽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뭐 그럴 가능성도 있고요. 혹시 이제 암묵적으로 맞아, 우리도 그렇지, 왜 우리가 안식일을 범했을까, 이렇게 했을 수도 있겠고, 혹은 듣지 않은 것일 수 있고 거기에 반응하지 않은 것, 않은 것일 수도 있겠다고 생각이 되는데, 후자가 우리의 할 일이에요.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세상이 비방하는 것은 여러분이 어떻게 볼 방법이 없어요. 다만 그 이야기를 듣지 않고 귀를 닫는 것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고 또 마땅히 그렇게 해야 할 일입니다. 부정적인, 근거 없는 부정적인 말에 귀 기울이지 마세요. 어느 사치스러운 가족이 대화를 나눕니다. 남편이 말하죠. 에이, 오늘 골프 치러 나갔다가 내가 꼴찌했어. 역시 국산 골프채는 안 된다니까. 그래서 괜한 골프채를 탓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아내가 맞장구를 칩니다. 당신도 참, 내가 국산은 못 쓴다고 했잖아요. 국산은 다 불량품이라니까. 그러자 가만히 엄마와 아빠의 말을 듣고 있던 딸이 슬픈 표정으로 묻습니다. 엄마, 그럼 나도 불량품이야?
지들도 국산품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도 불량품이냐고 그렇게 하소연하더라는 말이에요. 귀 기울이면 영향받습니다. 그러므로 제자가, 참된 제자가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자면 비난과 비방은 없을 수 없고 숙명처럼 맞이해야 될 것인데, 그때 두 귀 다 열어놓고 그것을 귀 기울여 들으면 여러분 영향받고 위축되고 낙심하여서 어쩌면 실족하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들이 있게 되면은 아, 그런가 보다, 내가 조심해야 되겠구나 하는 정도의 생각만 가지시고 근거 없는 비방을 향해서는 여러분의 귀를 닫는 은혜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어쩌면 이번 추석 연휴를 맞이해서 가족 친지들과 함께하면서 이런 부정적인 이야기 많이 듣고 마음 무겁고 위축된 채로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분들 계시거든 다 떨쳐버리시고 이 세상을 향해서 귀 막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첫 번째, 침묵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주목하셔야 합니다. 자, 이 상황에 제자들이 할 말을 잃고 뭐 암묵적인 동의를 했던 아니면 그 이야기에 귀를 막고 있었던 관계없이 예수님은 매번 제자들이 실수투성이고 연약함투성이잖아요. 매번 예수님은 제자들을 변호해 주세요. 누가복음 육 장 삼 절에 이렇게 변호해 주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 한 일을 니들이 읽지 못하였느냐 하고 변호를 해주세요. 여러분, 예수님을 다윗에 비유하고 다윗과 함께했던 믿음의 용장들, 그들을 제, 제자들과 비교해 주시는 거예요. 누가 비교의 대상이라고요? 다윗의 용맹스러운 장수들, 다윗과 함께 생사고락을 같이 했던 그 용사들과 제자들을 동일시하여 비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본문을 다루고 있는 마태복음 십이 장 칠 절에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무슨 말입니까? 내 제자들 죄 없어, 무죄야. 절대로 그것, 그들이 잘못한 일을 범한 것이 아니야 하고 예수님께서 그들을 변호해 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일일이 쫓아다니면서 변론하고 변호할 필요 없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변호해 주실 거예요. 다른 방법으로 여러분의 무죄함을 입증해 보여주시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무죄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오늘 안식일에 이삭을 비벼서 먹은 것은 하나님, 안식일의 주인인 예수님의 관점에서 볼 때는 그 크게 문제될 것이 없다고, 무죄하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꼭 그런 일들만 했습니까? 연약함도 많았고 실패도 많았고 죄악에 넘어지고 무너질 때도 많이 있었다고요. 저와 여러분처럼 말이에요. 사탄은 기가 막히게 그 지점을 정확하게 알고 저격합니다. 얘 봐라.
여러분, 이 한 주간 지내시면서 여러분이 연약함과 허물이 드러난 지점이 있죠. 정확하게 사탄은 그 지점을 정확하게 찔러 들어오면서 저격하는 거예요. 봐라, 네 주제가 이것밖에 되지 않아. 너 형편없잖아. 그러면서 무슨 직분을 감당한다며, 그러면서 무슨 교회 사역을 한다며, 그러면서 누구를 가르친다며 너가 그러고 있는 거야 하고 어쩌면 우리의 마음속에, 영혼 속에 매우 설득력 있게 그렇게 고소해 올지도 모르겠어요. 변호가 가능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아니, 실제로 그렇게 잘못했으니까, 우리의 허물과 연약함이 드러났으니까 예수님께서도 마저도, 예수님마저도 이들을 변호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때 예수님께서 또 한 번 등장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들이 죄가 없어! 이렇게 둘러 덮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그 죄를 인정하면서 이들을 위한, 맞습니다. 이들이 죄를 범한 건 맞습니다. 끔찍한 죄인인 것도 맞습니다. 그러나 이들을 위한 죄의 값은 제가 지불하였으니 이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고 또 다른 방식으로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변호하시게 되는 거예요. 그리하여 예수님의 눈에 비친 우리의 모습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묘사해 놓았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자, 기운 내십시오, 여러분. 같이 한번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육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절대로 끊을 수 없다 하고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고한 비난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적극적으로 여러분을 변호해 주실 것이고, 변호할 수 없는 허물과 연약함이 드러났을 때에도 예수님은 그 값을 대신 다 지불하였음을 상기시키시면서 여러분을 그 고발로부터 자유케 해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인 줄 믿습니다. 다시금 주님을 바라보시고 주목해 보셔야 될 이유가 여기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다 경험하게 된 여러 부정의 상황들을 오늘 또 직면하게 될 텐데 귀 닫으시고요, 외면하시고 또 주님을 바라보시고 주님을 의지하실 수 있는 귀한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추석 명절을 지나고 나면 이제 이번 주일 예배에 제가 예언을 하건대 굉장히 아, 뭐라고 그럴까요? 무거운 성도들의 영혼의 상태가 굉장히 무겁게 들어올 것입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복음이 선포되고 찬양과 기도 가운데 우리 주님을 바라보게 될 때 다시금 우리 성도들의 심령에 자유함이 찾아오고 기쁨과 감사가 회복되는 일들을 보게 될 거예요. 어느 때보다 예배 전과 예배 후의 모습이 다른 모습을 아마 여러분 이번 주일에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부디 오늘 함께 나눴던 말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침묵하시고 주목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여러분의 자녀들에게도 교육하시고 여러분과 함께하는 교인들에게도 이 침묵과 주목하는 것의 가치를 함께 나누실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음악 들으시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죠. 우리 지난 한 주간 또 추석 명절을 지내시면서 여러분의 마음의 상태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많은 부정적인 이야기에 노출되어서 영향받고 침체해 있다면 다시 한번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그리고 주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행하시는 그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시고 다시금 회복할 수 있는 일들이 있기를 바라봅니다. 두 번째로 기도하실 것은, 여러분, 그런데 우리 주변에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들은 참 많이 있고 언제나 있기 마련인데 여러분은 제발 그렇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사탄의 도구로 쓰임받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하나님의 거룩한 의의 병기로 쓰임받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부정적인 이야기들을 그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칭찬하고 세워주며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그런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삶을 위해서, 여러분의 입술을 위해서, 언어 행실을 위해서 이 시간 함께 두 가지 기도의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